드라마나 씨에프에서 종종 볼 수 있는 휴대폰 메시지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소스를 불러오기 위해서 컨트롤 I 키를 누르고요. 소스를 선택해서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준비된 영상을 먼저 타임라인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시고요. 말풍선 이미지는 트랙 이 번으로 배치하시고 클립의 길이를 영상 길이만큼 늘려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말풍선에 시차를 주기 위해서 오른쪽으로 클립을 밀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케이터를 말풍선 클립 범위 안에 갖다가 놓으시고요. 말풍선을 크게 하거나 작게 하고 싶다면 Effect Control 패널에서 스케일 크기 수치를 조절해서 확대 축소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백이십 정도로 할게요. 스케일 수치 클릭하고 백이십 엔터. 메시지의 내용을 쓰기 위해서 타입 툴을 선택해 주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를 클릭하시고요. 메시지의 내용을 입력하겠습니다. Selection Tool 선택하시고요. 텍스트 옵션을 펼친 다음에 서체의 종류와 크기를 결정해 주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드래그해서 말풍선의 가운데 들어오게 문자 내용을 배치를 해주세요. 텍스트 클립을 말풍선 클립과 같이 시작되도록 앞쪽을 정렬해 주시고요. 클립의 길이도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클립과 말풍선 클립을 nest로 중첩을 시킬게요. 두 개 클립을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 주시고요. 우클릭 nest 선택을 해줍니다. Nest 이름은 남성이라고 하시고요. 오케이 버튼을 클릭할게요. 그리고 중첩된 초록색의 nest 클립을 클릭하고 스케일 모션을 주도록 할 건데요. 중심축은 말풍선의 말꼬리 쪽으로 위치하고 스케일 모션을 주도록 할게요.
중심축을 보려면 Effect Control 패널에서 Anchor Point 항목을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중심축이 보이는데요. 중심축을 드래그해서 말꼬리로 배치를 해줍니다. Indicator를 클립의 앞쪽으로 갖다 놓도록 할게요. Shift 키 누른 채로 indicator를 드래그해서 클립의 앞쪽에 스냅이 되게 하고요. Nest 클립을 클릭하고 스케일 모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Effect Control에서 스케일 수치 클릭하고요. 영 엔터 칩니다. 그리고 스케일 스탑워치를 클릭하시고요. 다섯 프레임 뒤로 가겠습니다. Shift 키 누른 채로 오른쪽 방향키 한번 누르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 백이십 엔터. 세 프레임 뒤로 갈게요. 오른쪽 방향키 세 번 누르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 구십 엔터. 다시 세 프레임 뒤로 갈게요. 오른쪽 방향키 세 번 누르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 백 엔터 줄게요. 여기까지 재생을 한번 해서 모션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홈키 누르고 스페이스바. 다음 남성 아이콘을 트랙 삼 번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주시고요. 클립 길이 역시 늘려줄게요. 추후에 필요없는 부분은 잘라내면 되겠죠. 그리고 남성 클립을 클릭하고 indicator를 휴대폰 메시지가 보이는 시점에 갖다 놓으시고요. 남성 클립 클릭하고요. 아이콘을 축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ffect Control에 스케일 수치 클릭하시고요. 사십 엔터 칠게요. 그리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남성 아이콘을 드래그해서 말꼬리의 왼쪽으로 배치를 해 주실게요. 중심축이 아이콘의 센터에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역시 스케일 모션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Indicator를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남성 클립의 앞쪽에 갖다 놓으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 영 엔터. 그리고 스케일 스탑워치 클릭하시고요. 다섯 프레임 뒤로 갈게요. Shift 키 누르고 오른쪽 방향키 한 번. 스케일 수치 클릭 육십 엔터. 세 프레임 뒤로 가도록 할게요. 오른쪽 방향키 세 번 누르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 삼십 엔터.
다시 세 프레임 뒤로 갈게요. 오른쪽 방향키 세 번 누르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 사십 엔터. 여기까지 재생을 해보도록 할게요. 홈키 누르고 스페이스바. 남성 아이콘이 조금 먼저 모션이 될 수 있도록 왼쪽으로 클립을 이동하겠습니다. 남성 클립 클릭하고요. Alt키 누르고 왼쪽 방향 화살표 키 한 번, 두 번, 세 번 누르실게요. 그러면 남성 아이콘이 먼저 재생이 되겠죠? 확인해 볼까요? 홈키 누르고 스페이스바. 자, 이렇게 시차를 살짝 주도록 하고요. 이제 남성 아이콘과 이전에 만든 nest를 다시 한번 nest로 중첩을 시킬게요. 두 개 클립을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요. 우클릭하고 nest 선택한 다음에 이름은 남성 아라비아 숫자 일로 입력하시고 오케이에서 다시 한번 nest로 중첩을 시켜줍니다. 같은 방법으로 여성 답장 메시지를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역시 말풍선을 트랙 삼 번으로 배치하시고요. 클립 길이를 늘려주실게요. 그리고 말풍선 클립을 클릭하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하고 백이십 엔터 칠게요. Indicator를 말풍선 클립 영역 안쪽으로 갖다 놓으시고요. 완성된 남성 메시지 트랙의 눈 아이콘을 클릭해서 잠시 꺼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성 메시지는 좌우로 반전을 시키고 색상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Effect 패널로 가시고요. 검색어는 flip, 에프엘아이피로 검색을 해주세요. 그러면 transform에 horizontal flip과 vertical flip이 나오는데 vertical flip은 세로로 뒤집는 것이고요. Horizontal flip은 좌우로 뒤집는 겁니다. 그래서 horizontal flip 효과를 말풍선 클립 위로 떨궈 놓으시고요. 말풍선의 색상도 바꾸기 위해서 다시 Effect 패널에서 틴트를 검색해 주세요. T I N T 검색을 할게요.
그러면 컬러 컬렉션에 틴트 효과가 나오고요. 틴트 효과를 말풍선 클립 위로 드래그해서 떨궈 놓으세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연한 회색으로 바뀌는데요. 이 색상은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바꿔주실 수가 있어요. 틴트 효과명 아래 보면 Map White to 색상 상자를 클릭하시고요. 빨간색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빨간색을 선택하고 오케이 하시고요. 흰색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색상 상자 클릭하고 흰색을 선택하고 오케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내용을 작성해 보도록 할게요. 타입 툴 클릭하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 클릭한 다음에 문자의 내용을 타이핑해 주세요. 그리고 Selection Tool을 선택하시고요. 문자 내용을 말풍선에 정렬해 주도록 할게요. 텍스트 클립을 말풍선 클립과 앞쪽을 맞춰 주시고요. 클립 길이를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텍스트 클립과 말풍선 클립을 nest로 중첩을 시켜줄게요. 두 개 클립을 드래그 하시고요. 우클릭하시고 nest 선택을 합니다. nest의 이름은 여성이라고 입력하시고 오케이 해주실게요. 그러면 여성 클립이 nest로 중첩이 됐고요. Indicator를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여성 클립의 앞쪽에 배치하고 스케일 모션을 주도록 할 건데요. 중심축을 먼저 잡아야 되겠죠. 중심축을 보기 위해서 Effect Control에서 Anchor Point 항목을 클릭하시고요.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중심축을 말꼬리 쪽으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케일 모션을 주도록 할게요. Effect Control에서 스케일 수치 클릭 영 엔터, 스케일 스탑워치 클릭하시고요. 다섯 프레임 뒤로 갈게요. Shift 키 누른 채로 오른쪽 방향키 한 번 누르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 백이십 엔터. 세 프레임 뒤로 갈게요. 오른쪽 방향키 세 번 누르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 구십 엔터. 세 프레임 다시 뒤로 갈게요. 오른쪽 방향키 세 번 누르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 백 엔터. 여기까지 재생을 해서 모션을 확인할게요. 홈키 누르고 스페이스바.
인디케이터를 말풍선이 보이는 위치에 갖다 놓으시고요. 이제 프로젝트 패널로 가셔서 여성 아이콘을 트랙 사 번으로 배치를 해 주실게요. 그리고 클립 길이를 늘려주시고요. 여성 아이콘 클립을 클릭한 다음에 Effect Control의 스케일 수치 클릭 사십 엔터. 그리고 프로그램 모니터에서 여성 아이콘을 따닥 더블 클릭하시고요. 말풍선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실게요. 다음 역시 스케일 모션을 주도록 할게요. Shift 키 누르고 인디케이터를 드래그해서 여성 피엔지 클립 앞쪽에 갖다 놓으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 영 엔터. 스케일 스탑워치 클릭하시고요. 다섯 프레임 뒤로 갈게요. Shift 키 누른 채로 오른쪽 방향 키 한 번 누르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 육십 엔터. 세 프레임 뒤로 갈게요. 오른쪽 방향 키 세 번 누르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 삼십 엔터. 다시 세 프레임 뒤로 갈게요. 오른쪽 방향 키 세 번 누르시고요. 스케일 수치 클릭 사십 엔터. 그리고 여성 아이콘이 먼저 모션이 될 수 있도록 타임라인 패널을 클릭하시고요. 여성 피엔지 클립을 클릭한 다음에 Alt 키 누르고 왼쪽 방향 키 세 번을 눌러서 클립을 왼쪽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Alt 왼쪽 방향 키 세 번. 여기까지 재생을 해보도록 할게요. 홈키 누르고 스페이스바. 여성 피엔지 클립과 여성 네스트 클립을 다시 한번 네스트로 중첩을 해줄게요. 두 개 클립을 드래그해서 선택하시고요. 우클릭하신 다음에 네스트 선택을 합니다. 이름은 여성 일이라고 입력할게요. 그리고 오케이 하실게요. 이제 여성 일은 답장이므로 조금 늦게 나오도록 할게요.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남성 메시지와 시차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성 클립에 눈 아이콘을 클릭해서 다시 on 시켜 놓고요. 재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홈키 누르고 스페이스바.
이제 남성 일 클립을 클릭하고요. 포지션의 세로 방향 모션을 줘보도록 할게요. 인디케이터를 Shift 키 누른 채로 드래그해서 여성 일 클립 앞쪽에 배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남성 일 클립을 클릭하고요. Effect Control에서 포지션 스탑워치를 클릭을 해주세요. 다음에 인디케이터를 오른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타임라인 패널 클릭하시고요. 오른쪽 방향키 한 번, 두 번 누르시고요. 포지션의 오른쪽 수치, 세로 값이죠. 오른쪽 수치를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남성 아이콘을 위쪽으로 이동시켜 놓을게요. 그러면 여성 메시지가 돌출하면서 남성 메시지가 위쪽으로 올라가게 되겠죠. 재생을 해보도록 할까요? 홈키 스페이스바. 동일한 방법으로 메시지를 계속 작성하시면 되겠고요. 다음 메시지가 나올 때는 두 개의 메시지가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겠죠. 그러면은 남성 일과 여성 일 두 개 클립을 우클릭하고 네스트로 묶어준 다음에 클립을 클릭하고 포지션의 왼쪽 수치로 두 개를 한꺼번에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익숙해지는 것 같아. 키가 작을 때부터 해왔던 상상 마음껏 펼치고는 꿀 같은 낮잠 자고 일어났어. 어디 가든 나는.